자, 새로운 존재가 된다는 것. 이 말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오늘은 이 오래된 신학적 개념 속에 숨겨진 아주 강력한 변화의 메시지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어릴 때 명절 같은 날 새 옷이나 새 신발 선물 받고 막 설렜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세상 모든 게 새롭고 특별하게 느껴졌던 바로 그 기분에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맞아요. 우리 삶에는 오래될수록 더 깊어지는 우정이라던가 세월의 멋이 깃든 골동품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죠. 근데 또 반대로 새 옷이나 새 집처럼 새로움 그 자체가 가치인 것들도 존재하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자신은 어떨까요? 우리의 존재 말이에요. 오래된 그대로가 좋은 걸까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워져야 하는 걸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네, 참 흥미로운 게요. 성서를 보면 일관되게 오래된 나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영적인 새로움이 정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강조하거든요. 대체 왜 그렇게 새로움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시편에 나오는 이 구절처럼요. 단순히 행동 몇 개 바꾸는 걸 넘어서서 마음과 영, 그러니까 존재의 가장 뿌리부터 새롭게 창조해달라는 그런 간절한 외침이 성서 전체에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새로움을 강조하는 데에는 아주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바로 옛사람이라고 불리는 이 낡아버린 자아의 상태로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게 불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이죠. 여기서 말하는 옛사람이라는 게 그냥 뭐 나이가 들었다거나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건 좀 신학적인 용어인데 비존재, 즉 non-being이라고도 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생명력과 단절돼서 영적으로 생기를 다 잃어버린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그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이게 확 와닿으실 거예요. 그쵸? 인간이 흙으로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신의 생기, 그 숨결이 불어넣어졌을 때 비로소 살아있는 존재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게 없으면 우리는 그냥 말 그대로 음, 생명 없는 흙으로 돌아가는 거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낡아버린 자아라는 문제, 해결책은 뭘까요? 성서는 아주 명확한 전환점을 딱 제시합니다. 이 영적인 죽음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는 길, 그게 대체 뭘까요? 그 해답의 실마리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렇게 되면 누구나 새로운 피조물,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엄청난 선언이죠. 이전 건 다 지나갔고 이제 모든 것이 새로워졌다. 바로 이겁니다. 이 모든 놀라운 변화의 가장 중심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신이면서 동시에 인간이었던 그의 삶과 죽음이 바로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 사이를 이어주는 유일한 다리가 된다는 것.
이게 바로 이 주장의 핵심인 거죠. 자, 그럼 이 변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될까요? 모든 건 하나의 단호한 결심과 행동에서 출발합니다. 바로 갱신의 길로 들어서는 거죠. 그 시작점에 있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바로 회개인데요. 이걸 그리스어 원어로는 메타노이아라고 해요. 이게 그냥 아, 잘못했어요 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더 큰 의미인데 내 삶의 방향키 자체를 완전히 백팔십 도 돌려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런 총체적인 전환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딱 한 번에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 하나의 과정인 셈이죠. 먼저 과거의 나와 의식적으로 헤어지고 하나님 쪽으로 완전히 방향을 튼 다음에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 새로운 현실을 살아내는 것. 이런 지속적인 여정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원칙이 하나 나와요. 새로운 걸 진짜로 얻고 싶으면 낡은 건 미련 없이 버려야 한다는 거죠. 뭐랄까, 양손에 낡은 걸 꽉 쥐고 있으면서 새 걸 잡을 수는 없다는 아주 단순한 진리입니다. 이 원칙을 정말 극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이야기예요. 생각해보세요. 그들은 이집트에서 나와서 몸은 자유로워졌어요. 근데 마음은 여전히 과거의 노예 근성에 묶여 있었던 거죠. 결국 바로 그 낡은 정신 상태가 그들을 약속의 땅 앞에서 좌절하게 만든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새로움이라는 개념에는 정말 놀라운, 어떻게 보면 모순적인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낡아가는 과정 속에서 진짜 새로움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시간의 흐름은 뭐 우리 중 누구도 피할 수 없잖아요. 우린 모두 나이가 들고 우리의 몸은 자연스럽게 낡아갑니다. 성서에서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쇠퇴하는 우리의 육신을 겉사람이라고 불러요. 이 겉사람은 뭐 낡아가는 게 당연한 운명인 거죠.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하지만이 나옵니다. 우리의 겉모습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내면까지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놀라운 반전입니다. 바로 우리의 속사람, 그러니까 내면은 겉사람과는 완전히 반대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몸은 비록 낡아가지만 우리의 영은 오히려 날마다 매일매일 더 새롭고 더 생생하게 살아날 수 있다. 정말 놀라운 역설 아닌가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본 새로움이라는 개념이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직 젊음, 새로운 것만을 최고로 치는 이 세상 속에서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깊어지고 더 새로워지는 삶. 여러분에게 그런 삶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